팔월 일일부터 삼일까지 세계 경제와 한국 경제를 흔든 핵심 이슈 일 분 안에 요약해드립니다. 글로벌 시장 리포트 첫 번째, 미국의 새로운 고관세 도입과 글로벌 무역 긴장 확대. 트럼프 대통령이 팔월 일일자로 캐나다, 이유, 브라질 등 육십육 개국의 평균 십오 퍼센트에서 이십오 퍼센트의 고관세를 부과하는 광범위한 조치를 단행했습니다. 두 번째, 글로벌 인플레이션과 Fed, 각국 중앙은행 정책 불확실성. 미국의 고용 둔화 및 인플레이션 지속으로 연준의 금리 정책 방향에 대한 불확실성이 커졌습니다. 세 번째, 경제성장 둔화 속에서도 인프라 및 에이아이 투자 확대 흐름. 아이엠에프는 세계 경제성장률을 이천이십오 년 삼 점 영 퍼센트, 이천이십육 년 삼 점 일 퍼센트로 전망하며 주요국에서 에이아이 및 인프라 투자를 확대 중임을 주목하고 있습니다. 국내 시장 리포트 첫 번째, 증시 급락, 대통령 세금 정책 발표 후 코스피 삼 점 구 퍼센트 하락. 팔월 일일 발표된 자본이득세, 배당세, 거래세 인상 내용을 담은 세제 개편안 이후 코스피가 당일 삼 점 구 퍼센트 급락했습니다. 두 번째, 한미 무역협상 타결에도 수출업계 불안 지속. 한미 간 타협 형태의 협상이 타결되었지만 한국 수출기업 특히 중소 중견기업들은 여전히 십오 퍼센트 관세 부담과 불투명한 이익 분배 구조에 대한 우려를 표명하고 있습니다. 세 번째, 성장률 전망 하향 및 기준금리 향후 인하 기대. 한국은 이천이십오 년 성장률 전망이 아이엠에프 기준 영 점 팔에서 일 점 영 퍼센트대로 낮게 유지되고 있으며 이 분기 지디피는 전기 대비 영 점 육 퍼센트 성장에 그쳤습니다. 이에 따라 한국은행의 기준금리 인하 가능성도 짙어지고 있습니다. 구독, 좋아요, 알림 설정으로 매일 일 분 경제 이슈 팔월 사일 세계 경제와 한국 경제를 흔든 핵심 이슈 일 분 안에 요약해드립니다.
받아보세요.
글로벌 시장 리포트. 첫 번째, 미국발 상호관세 본격화. 미국, 중국 등 주요국의 강력한 관세 부과, 세계 무역 불확실성 커졌습니다. 두 번째, 글로벌 금리 인하 기대 확대. 미국 고용 부진의 구월 금리 인하 기대가 커졌습니다. 시장은 변동성 확대 중입니다. 세 번째, 중국 저가 수출과 경기 둔화 우려. 중국의 부동산 침체 및 저가 수출로 세계 경기 둔화 우려가 확산됐습니다. 국내 시장 리포트. 첫 번째, 관세 협상 타결, 기준금리 인하 기대. 한미 관세 협상 타결, 기준금리 인하 가능성이 커지며 금융시장 기대 높아졌습니다. 두 번째, 대주주 양도세 인상, 세제 개편 불확실성. 양도세 등 세제 개편 이슈로 주식시장 변동성, 투자 심리 위축 우려되고 있습니다. 세 번째, 성장률 둔화 수출 증가세 둔화. 내수와 수출 모두 약화, 한국 경제 성장률 둔화가 계속되고 있습니다. 구독, 좋아요, 알림 설정으로 매일 일 분 경제 이슈 팔월 오일 세계 경제와 한국 경제를 흔든 핵심 이슈 일 분 안에 요약해드립니다.
받아보세요.
글로벌 시장 리포트 첫 번째, 미국 증시, 금리 인하 기대감의 반등. 미국 고용지표 부진으로 구월 금리 인하 기대가 확산되며 뉴욕 증시 삼 대 지수가 급반등했습니다.
투자자들이 금리 인하 기대에 따라 기술주 중심으로 매수세에 나섰습니다. 두 번째, 미국 관세, 무역 긴장 재점화. 트럼프 행정부가 인도 등 주요국에 대한 관세를 예고 실시하고 관세 여파로 미국 무역 적자가 일 년 구 개월 만에 최저치를 기록했습니다. 반도체 등 첨단 제조업을 중심으로 아시아 무역 불확실성이 확산 중입니다. 세 번째, 유럽 선진국 투자 부진과 경기 둔화 우려. 오이시디 등 국제기구에서 투자 부진이 세계 경제 성장의 위협임을 경고했습니다. 글로벌 경기 둔화 신호가 지속되고 있습니다. 국내 시장 리포트 첫 번째, 미국 관세 부과로 한국 수출기업 압박 심화. 미국이 한국산 일부 제품에 십오 퍼센트 관세를 예고하면서 수출기업 부담이 가중되고 무역 수지, 환율의 영향이 예상됩니다. 두 번째, 세제 개편안 발표. 법인세 및 양도세 확대. 정부가 법인세 인상과 주식양도세 확대 등 세제 개편안을 발표했습니다. 자본시장 충격과 투자심리 위축이 우려됩니다. 세 번째, 물가 상승률 이 점 일 퍼센트. 금리 인하 기대감. 칠월 소비자 물가가 이 점 일 퍼센트 상승했습니다. 인플레이션 둔화 신호와 함께 한국은행의 금리 인하 기대감이 높아지고 있습니다. 구독, 좋아요, 알림 설정으로 매일 일 분 경제 이슈 팔월 육일 세계 경제와 한국 경제를 흔든 핵심 이슈 일 분 안에 요약해드립니다.
받아보세요.
글로벌 시장 리포트 첫 번째, 미국 일 킬로그램 금괴에 삼십구 퍼센트 관세 부과. 미국 정부가 금괴에 대해 삼십구 퍼센트의 높은 관세를 부과하기로 결정하면서 전 세계 금 현물 시장의 변동성이 커질 전망입니다. 두 번째, 비엘에스 국장 해고 논란, 미국 통계 독립성 우려. 트럼프 대통령이 미국 노동통계국 국장을 해고한 사건에 대해 경제학자들 사이에서 중앙통계기관의 독립성이 권위주의 국가처럼 무너질 수 있다는 우려가 제기되고 있습니다. 세 번째, 테슬라 차세대 완전 자율주행 모델 훈련 중 구월 말 출시 예상. 테슬라가 약 열 배 많은 에이아이 파라미터와 개선된 영상 압축 기술을 도입한 새로운 완전 자율주행 모델을 훈련 중이며 조만간 구월 말 공식 출시될 수 있다는 발표가 나왔습니다. 국내 시장 리포트 첫 번째, 팔월 대기업 브랜드 평판 일 위는 삼성, 그 뒤는 한화, 엘지. 한국기업평판연구소 분석 결과 이천이십오 년 팔월 대기업 집단 브랜드 평판에서 삼성, 한화, 엘지가 각각 일에서 삼 위를 차지했습니다. 특히 평판 지수는 지난달 대비 크게 상승한 것으로 나타났습니다. 두 번째, 이재명 정부의 세제 개편안에 따른 증시 흔들림 전망. 정부의 세제 개편안 발표 이후 주식시장의 충격이 예상되며 코스피가 삼천선마저 위협받을 수 있다는 우려가 제기되고 있습니다. 세 번째, 기획재정부 경제형벌 조항 개선 구체안 아직 결정된 바 없어 일부 언론에서 경제 관련 형벌 조항 이백 개 중 삼십 퍼센트를 손질할 계획이라고 보도했으나 기획재정부는 실제로는 아직 조항의 개수나 내용이 확정되지 않았다고 공식 해명했습니다.
구독, 좋아요, 알림 설정으로 매일 일 분 경제 이슈 팔월 칠일 세계 경제와 한국 경제를 흔든 핵심 이슈 일 분 안에 요약해드립니다.
받아보세요.
글로벌 시장 리포트 첫 번째, 미국 상호관세 본격 시행, 한국, 일본, 이유의 십오 퍼센트 적용. 트럼프발 상호관세가 현지 시간 칠 일부터 본격 시행되어 한국을 비롯한 일본, 이유 등의 십오 퍼센트 관세가 부과되었습니다. 두 번째, 미, 일 절충 미국 상호관세령 일부 수정 예고. 미국 정부는 일본과의 합의 내용과 일치하지 않다는 지적에 따라 관련 대통령령을 수정하겠다는 의사를 공식 표명했습니다. 세 번째, 스위스, 미국의 관세 체계에 강한 불만, 최악 시나리오 현실화. 스위스 경제는 미국의 관세 부과에 대해 최악의 시나리오가 현실화됐다며 강한 우려를 표시했습니다. 국내 시장 리포트 첫 번째, 한국 기업, 미국 진출 삼중고 직면. 비자, 관세, 기술 장벽. 미국 진출을 타진 중인 한국 기업들이 비자 문제, 관세 부과, 기술 장벽 등 다양한 어려움에 직면하며 어려움을 호소하고 있습니다. 두 번째, 국제수지 흑자 둔화 전망. 자동차 수출에 미국 관세 영향. 한국은행은 미국의 관세 인상 영향으로 하반기 자동차 수출 등에서 경상수지 흑자 폭이 점차 줄어들 것으로 예상했습니다. 세 번째, 정부 긴급경제회의 예정. 앞으로 국내 경제 전략을 긴급히 논의하는 경제관계 장관회의가 열린다는 일정이 있었습니다. 구독, 좋아요, 알림 설정으로 매일 일 분 경제 이슈 팔월 팔일부터 십일까지 세계 경제와 한국 경제를 흔든 핵심 이슈 일 분 안에 요약해드립니다.
받아보세요.
글로벌 시장 리포트 첫 번째, 에이아이 기술 경쟁. 미국과 중국의 에이아이 기술 주도권 싸움이 심화되며 글로벌 공급망과 무역 정책에 영향을 미치고 있습니다. 두 번째, 미국 무역 관세. 미국의 새로운 무역 관세 정책이 세계 교역국들의 경제 전망을 흔들며 불확실성을 키우고 있습니다. 세 번째, 높은 인플레이션. 전 세계적으로 인플레이션 압력이 여전해 중앙은행들의 통화 정책 방향에 대한 혼란이 지속되고 있습니다. 국내 시장 리포트 첫 번째, 건설 투자 부진. 건설업 부진이 이어지며 내수 회복을 더디게 하고 있어 경제 성장의 걸림돌이 되고 있습니다. 두 번째, 미국 관세 영향. 미국의 관세 정책이 수출 주력 국가인 한국의 경제 전망을 어둡게 만드는 변수로 떠오르고 있습니다. 세 번째, 가계부채와 이자 부담. 높은 가계부채와 이자율 상승 부담이 소비를 위축시켜 경제 전반의 회복을 어렵게 만들고 있습니다. 구독, 좋아요, 알림 설정으로 매일 일 분 경제 이슈 받아보세요.